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빵도 맛있고 오늘 같은 버벅거렸는데 재밌었습니다.
오늘 하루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남은 시간도 즐겁게.
눈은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. 눈은 엄청
알레르기 때문에 금방 약 넣었습니다.
오늘이 때문에 매일매일 즐겁습니다.
모두님 고생 많이 하는데 치다바리도 하고 <laughs>
고생이랄 거 뭐였습니까? 당연히 해야 될 일을.
코너고는 코너 스케이트.
어유 아니.
거리에 스치는 바람 소리 슬픔이 밀려와요. 눈물이 흐를 것만 같아서 살며시 눈 감았지요.
말 시켜 못해.
계절은 소리 없이 가고요. 사랑도 떠나갔어요.
자, 우리 전주에서 오신 우리 김태욱 사장님 오늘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.
먼 곳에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아주 즐겁게 정말 재미나게 오늘 산 것 같아요.
우리 블랙텐져린 이제 가입 여부는 이제 제가 판단하겠습니다. <laughs> 동수 형님 한 말씀.
오늘 라이딩이
이렇게 살아온 나에게도
한 110, 120 올라오는데 너무 좋았어요.
잘못이 있으니까요.
우리 영환 형님. 아, 감사합니다. 그때 형님 한번 개그 한번 해주세요. 개그 보여줘. 그 얼굴이 개그예요? <laughs> 우리 제일 잘생긴 우리 경만 형님. <laughs> 자, 팬덤 각
계절은 소리 없이 가고요.
끝. 잘해, 아, 끝, 끝.